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께서 마태복음 27장 45절의 말씀을 3시간 동안의 흑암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내용을 함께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아멘. 자, 우리는 앞선 설교를 통해서 첫 번째 요점의 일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온 땅에 임한 어두움은 자연의 질서를 벗어나는 이적이라고 하는 것이었죠. 자, 그런데 이 이적은 예수님의 죽음이라고 하는 더 큰 이적과 아주 조화를 잘 이루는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 예수님의 죽음이 더 큰 이적이냐 하면 하나님의 죄 없으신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것 자체가 자연의 질서를 벗어나는 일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요점에서 이어지는 설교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나아가 이 이적은 자연 질서를 벗어났을 뿐 아니라 불가능한 것으로 선언되었을 일이었습니다. 만월대에 일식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보름에는 달이 지상에 비치는 해를 가려 그림자를 만들 위치에 와 있지 않습니다. 유월절은 만월의 때였습니다. 그러므로 해가 가려지는 일식은 결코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바로 해가 어두워진 이 일은 엄격히 말해서 천문학적 질서 속에 일어난 일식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둠은 의심할 여지 없이 다른 방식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있었던 자들에게는 해가 완전하게 가려진 개기일식으로 보였습니다. 그런 일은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었는데도 말입니다. 자, 형제들이요. 우리가 사람과 타락, 죄, 하나님, 그리스도, 또 속죄를 다룰 때 완전히 불가능한 일들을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의 경이로움과 놀람과 기이함이 순서대로 일어난 곳에 당도하였습니다. 영원한 사랑의 범주 안에 들어가게 되면 장엄한 일들이 평범한 일들이 됩니다. 아니, 그 이상입니다. 이제 우리는 가능한 일들이 벌어지는 견고한 땅을 떠나서 깊은 곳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활동과 기이한 일들을 보는 바다에 이르렀습니다.
다른 영역들에서 불가능한 일들을 생각하면 우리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섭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은 신적인 것들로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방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하니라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 그러니 예수님의 죽음에서 불가능한 것이 가능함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죽을 수 있는지 주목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고난을 받거나 죽으실 수 있음을 함축하는 찬송가 가사를 만나면 때로 우리는 멈칫합니다. 시인이 너무 파격적인 표현을 사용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표현을 혹평하지 않는 것이 합당합니다. 성경에 그와 같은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저는 감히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죽으심을 설명하려 들지 않겠습니다. 다만 그것을 믿고 거기에 저의 소망을 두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자, 어떻게 거룩하신 분께서 스스로 죄를 짊어지실 수 있었나요? 저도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한 지혜자가 우리에게 속담처럼 말했습니다. 죄의 전가도 죄의 비전가도 다 불가능한 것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우리가 십자가를 본 이후로 그런 일들에 익숙해졌습니다. 사람들이 불합리한 것으로 여기는 것들이 우리에게 근본 진리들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교리가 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에게 죄가 전혀 없다는 걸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친히 몸으로 나무에 달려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무죄하신 아들이 자신의 것이 아닌 죄들 때문에 고난을 받도록 어떻게 허용될 수 있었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처럼 완전하게 거룩하신 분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도록 공의가 허락하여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게 만드는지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러하였습니다. 그것은 지극히 높은 공의의 정하신 바를 따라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 점을 기뻐합니다. 일식이 일어날 가능성이 전혀 없을 때 해가 가려졌듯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의 고뇌 속에서 일반적인 사람의 판단으로 볼 때 전혀 불가능하다고 단정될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기이함의 땅에 당도하게 됩니다. 거기서 주 하나님의 생각들이 우리 생각보다 높기를 하늘이 땅보다 높음처럼 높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자, 이 이적에 관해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요점이 있습니다. 이 해의 어두워짐은 자연계의 모든 보통의 일식을 뛰어넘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일식보다 오래 어둠이 지속되었으며 그 어둠이 다른 방식으로 임하였습니다. 누가복음에 따르면 처음에는 어둠이 온 땅을 덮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해가 어두워진 것입니다. 어둠이 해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어둠이 해를 주장하였습니다. 자, 그것은 독특하고 초자연적인 일이었습니다. 자, 그 어떤 슬픔도 예수님이 당하신 슬픔에 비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위대하신 대속주의 고뇌에 필적할 고뇌가 있을 수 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빛이 가장 깊은 그늘을 물리치듯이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때문에 일반 사람들에게는 임하지 않는 무서운 죽음을 치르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죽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죽기까지 순종하십니다. 다른 사람들도 운명의 잔을 마시지만 쓸개탄 잔을 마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그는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모든 부분이 비상한 사망의 그림자로 어두워졌습니다. 주님 밖에 있는 자연의 어둠이 독특한 그 죽음을 덮어서 가렸을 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광경을 생각하게 될 때 이 어둠은 지극히 자연스럽고 아주 타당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주님의 죽으심의 이야기를 써야 했다면 이 어둠을 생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생략한다면 가장 중요한 항목을 소홀히 한 것이 될 것입니다. 어둠은 그 위대한 처리의 본질적인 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 이야기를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 어둠에 대해서 전혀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생각이 여러분의 마음에 친숙해지고 주님께서 팔을 벌려 십자가에 잔인하게 죽으신다는 생각에 익숙해지면 성전 휘장이 갈라지는 것에도 놀라지 않게 됩니다. 또한 지진이 일어나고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것에도 놀라지 않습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 주님의 순환에 응당 함께 일어날 일들입니다. 어둠도 그러합니다. 어둠이 제자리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마치 다르게는 어찌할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잠시 다시 생각해 봅시다. 어둠이 가리고 있는 그 죽음이 마치 위대한 전체의 자연스러운 부분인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마침내 우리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이 인간 역사의 필수적인 부분인 것처럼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인간의 연대기에서 그 죽으심을 빼버릴 수 없지 않습니까? 타락을 생각하고 낙원이 상실된 것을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우리를 구속하셨고 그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다시 낙원을 얻게 하신 더 위대한 사람을 소개하기 전까지는 그 시를 완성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이적들은 놀랍기는 하나 결단코 괴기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이적들은 인간 역사의 전반적인 노선과 꼭 맞아 들어갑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슬프게 나사로의 죽음을 말했을 때 주님께서 지상에 계시는데 나사로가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심을 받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을 만나 몹시 고생하고 있는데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건지시기 위해 호수 위로 걸어오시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권능의 기사들은 예수님께서 등장하시는 이야기에 응당 나오기 마련입니다. 모든 일이 주위의 사실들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주장하는 이적은 항상 괴기하고 그 곁에 있는 모든 것과 전혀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성자 위니프레드의 머리가 우물에서 솟아올라 막 물을 기르려다가 놀란 농부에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었는지 아닌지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일은 역사를 조금도 바꿔놓지 못하고 영향을 끼치지도 못합니다.
그것은 기록에 덧붙여진 것이지 기록의 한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적들, 그 이적들 중에서 바로 이 어둠의 이적은 인간 역사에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그의 죽으심과 그 죽음을 가리고 있는 이 큰 어둠의 경우가 그러합니다. 인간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십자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추가로 집어넣은 부분이거나 임기응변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죄인들에게로 사랑이 흘러나갈 수 있도록 하는 미리 준비된 적절한 통로입니다. 자, 저는 할 말이 더 많이 있지만 표현이 부족하여 더 이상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앉아서 그 짙은 어둠이 여러분을 덮어 십자가조차 볼 수 없게 될지라도 가만히 있으십시오. 그리고 육신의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주님께서 자기 백성의 구속을 완성하셨다는 것만을 아십시오. 주님께서는 조용한 가운데 인내와 사랑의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이 이적으로 말미암아 어둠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빛이 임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일식이 일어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해가 어두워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자, 그것처럼 하나님의 죄 없으신 아들이 죄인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죄인 된 우리를 위하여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어둠의 기적이 예수님의 죽으심에 있어서 결코 생략될 수 없는 지극히 자연스럽고 타당한 일인 것처럼 이 어둠의 기적은 죄인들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죄 없으신 아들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예수님께서 그 기이한 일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사랑의 이적을 이루셨고 그 이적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구속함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날마다 깊이 묵상하며 또 날마다 십자가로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에 늘 감복하는 심령으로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욱 힘써서 주의 계명들을 지키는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늘 도와주시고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